마가복음 6장 45절에 제자들을 벳새다로 보내셨는데 마가복음 6장 53절에는 게네사렛에 도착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찾아봅시다. 마가복음 6장. 어떻게 이런 걸 발견했을까요? 6장 45절 봅시다. 자, 예수님이 5,000명 먹이신 이후의 사건입니다. 45절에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자, 벳새다로 가게 하셨는데 53절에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러 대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벳새다로 보내셨는데 도착하기는 게네사렛 땅에 이르렀다고 돼 있잖아요. 근데 이제 성경 또 어디 있어요 봅시다. 성경 요한복음 6장 봅시다. 똑같은 내용이다 봅시다. 요한복음 6장 6장 17절에 17절 16절부터 봅시다. 저물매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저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여기는 가버나움으로 간다 그랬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낼 때 아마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목적지는 가버나움 쪽이 맞을 거고, 예수님께서 이제 가버나움 쪽으로 이렇게 배를 이렇게 가버나움 쪽으로 가서 가면서 이제 이렇게 가버나움 쪽으로 가라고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 여기 이제 목적지가 마가복음에는 벳새다라고 돼요. 벳새다. 그래서 이게 갈릴리 호수가 있으면 벳새다가 여기에 있으면은 여기 가버나움이 쪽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두 개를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이제 제자들이 주님께서 벳새다로 보내시고 가버나움으로 가게 하셨으니까 아마 배를 이렇게 했겠죠. 배를 이게 이제 근데 이건 정답이 아닙니다.
이제 갈릴리 호수가 이렇게 있으면은 벳새다가 여기에 있고 가버나움이 이렇게 있으면은 예수님께서 이제 가버나움으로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가게 했을 수 있잖아요. 두 곳 딱 가라 그랬으니까 두 곳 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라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다가 풍랑 만났잖아요. 그죠? 벳세다로 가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가버나움으로 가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풍랑을 만나가지고 어디 도착했습니까? 풍랑 만나 도착한 곳은 또 다른 곳이잖아요. 자, 마가복음 6장 봅시다. 6장 53절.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러 대고, 게네사렛 땅에 이르러 되었다. 그러니까 이제 실제로 된 곳은 풍랑 만나서 이제 된 곳은 게네사렛이라고 되어 있죠. 그런데 게네사렛은 찾아보니까 이제 이쪽에 가버나움 옆에 이쪽에 아주 넓은 지역이랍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마 여기 가버나움하고 여기 이제 <clears throat> 하고 한 중간 정도리 됐겠죠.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갔을 겁니다. 그러니까 대충 해보면 맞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벳새다로 가면서 이렇게 가버나움으로 가게 하셨을 거고, 거기서 풍랑 만나가지고 이제 도착한 곳은 게네사렛 땅인데 그게 아주 굉장히 넓은 지역이랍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가지고 조금 올라가면은 가버나움 나오니까 최종 목적지는 가버나움이 맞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이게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벳새다로 이렇게 벳새다로도 가게 하셨고 가버나움도 가게 하셨으니까 벳새다 쪽으로 해서 가버나움으로 가도록 이렇게 했을지 모르잖아요. 상상입니다. 이건 정답이 없어요. 그런데 풍랑 만나가지고 이제 게네사렛 땅 넓은 지역에 도착했으니까 아마 가까운 도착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최종 목적지는 여기가 가버나움이 맞습니다. 예수님께서 가게 하는, 갈라고 하는 목적지는 가버나움이 확실한 거예요. 그렇죠? 이건 이제 연구해가지고 이제 맞춰보면 대충 맞습니다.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고, 그 다음 넘어가 봅시다. 주님이 글로 가게 해가지고 풍랑을 크게 만났던 거예요. 그런 주님께서 풍랑 일부러 만나게 하려고 그렇게 하셨을 겁니다.